치열한 맞대결들이 펼쳐지고 있는 이번 대회, 오늘 역시 어떤 장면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그라운드에서 저희와 함께 확인해 보시죠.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오늘 경기는 상하이 선화, 아스널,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자, 오늘 경기가 펼쳐지는 이곳 경기장, 팬들의 함성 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그 기대에 부푼 마음이 결과로 이어질지 멋진 승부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늘 경기 어떤 팀이 가져갈지 저희와 함께 확인하시죠. 두 팀의 위치를 알아볼까요? 아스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에 나섭니다. 상하이 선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합니다. 잉글랜드의 보이 원더가 나왔습니다. 마이클 오언 선수가 나왔습니다.
네, 오원 선수의 활약 기대하지 않을 수가 없죠. 스피드가.
슈팅! 선제골을 올립니다. 아스날! 선제골 기록하면서 기선을 제압합니다. 압박이 느슨해지면서 공간을 내줬습니다.
네, 마지막 패스의 퀄리티가 굉장히 좋았어요. 동료 선수의 위치를 확인하고 좋은 타이밍에 패스를 내줬거든요. 받는 선수도 침착하게 골로 연결했습니다. 순간적 판단이었겠지만 오랫동안 호흡을 맞춰왔기에 가능했던 골이라는 생각이에요.
한준희 해설위원은 지금 이런 초반 실점을 어떻게 보십니까?
이야, 강팀끼리의 대결에서 이런 득점이 나오네요. 아직은 초반이니까요. 추가 실점만 허용하지 않는다면 실점 한쪽에서도 충분히 따라잡을 수가 있을 겁니다.
레안드로 트로사르 뒷공간으로. 자, 기회인데요. 데클런 라이스 올렸어요. 키퍼가 잡습니다. 칼라피오리, 데클런 라이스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슛! 아스날 추가골을 넣는데 성공합니다. 자, 계속해서 몰아붙입니다. 추가골이 나왔습니다. 키퍼가 대처하기 힘든 코스를 노렸습니다.
과감하게 날린 슛이었는데요. 키퍼가 막기 힘든 각도로 시원하게 들어갔습니다.
데클런 라이스 두 골을 기록합니다.
아스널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2대 0입니다.
아주 좋은 흐름이에요. 팀 전체가 탄력을 받은 것 같거든요. 상대팀이 흔들릴 때 계속
슛! 골포스트 맞습니다. 디다 선방! 잘 막아냅니다.
날카로운 슈팅이었는데 키퍼가 골문을 수호합니다.
멋진 선방입니다. 헤더! 아하, 이걸 놓치네요.
들어갔어요.
데클런 라이스. 옵사이드입니다. 키퍼가 처리합니다. 공 빼앗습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빠져들어갑니다.
이건 옵사이드죠.
뒷공간을 노립니다. 압박이 좋았습니다. 끝까지 따라붙었습니다. 아스널 수비가 뭔지 보여줍니다.
아, 측면 비어 있어요. 공격 전개 대단히 빠른데요.
잘 보고 들어갔습니다. 데클런 라이스
자, 이거 있어요.
제쳐냈고 때립니다. 디다 선방. 상하이 선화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전반전 28분이 지납니다. 이어받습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긴 패스로 멀리 보냅니다. 위리안 팀버 사이드를 봅니다.
찔러주는데요.
끊어냅니다. 일단 키퍼에게
상하이 선화 박스 부근까지 볼을 몰고 갈 수가 있어야 슈팅 기회를 잡을 텐데 말이죠.
알레산드로 코스타쿠르타 걷어내면서 위기 벗어납니다.
왼쪽으로 쭉 파고듭니다. 부카요 사카 공간으로 패스. 뒷공간을 노립니다.
슛!
디다 선방. 키퍼의 좋은 수비.
이야, 어려운 코스였는데 잘 막아냅니다.
훌륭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아스널 코너킥 두 번째 처리합니다. 마이클 오원 여기까지 내려와서 수비에 가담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타적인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걷어냅니다. 볼 탈취에 성공합니다. 마르틴 수비멘디. 자, 오른쪽 봤어요.
아, 빠르게 나가고 있어요.
열렸어요. 슛!
좋아요.
디다 계속 몰아붙입니다.
하!
살짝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슈팅 방향은 나쁘지 않았는데 아, 골대 안쪽으로 향하지를 않았네요.
상하이 선화 겨우 한숨 돌렸습니다.
다행히 실점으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만 상대 역습의 속수무책이었어요. 좀 더 집중력 있는
자, 슈팅! 아스날 한 골 더 들어갑니다. 추가골입니다. 세 골 차입니다. 이대로 승부가 결정될 것 같은데요. 옵사이드가 될 수도 있었습니다만 스루패스가 골로 이어집니다.
그렇습니다. 수비수의 위치를 아주 잘 봤거든요. 시야와 기술이 결합된 스루패스였습니다.
아스널 3대 0이라는 점수를 기록하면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There will be 3 minutes added time.
아, 패스가 조금 기네요. 받을 수 있을지. 볼을 위험한 상황입니다. 왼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크로스 올립니다. 헤더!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이제 하프타임으로 이어집니다. 아스널 전반전 마지막 기회였는데요. 이렇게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아스널 상대팀을 맞이해서 막강한 공격력을 보여주면서 전반전을 이렇게 마쳤습니다.
네, 확실히 오늘 보여준 경기력은 인상적이네요. 3대0 완벽하게 앞서 나갑니다.
아스널 3대0 리드하면서 후반전을 맞이하겠습니다. 양팀의 후반전 이제 이어집니다. 자, 기회가 왔습니다. 슈팅! 아스날 추가 득점을 올립니다. 계속 몰아붙입니다. 멋지게 마무리했습니다.
아, 지금은 본인이 직접 때릴 수도 있었는데 패스를 선택한 판단이 아주 좋았거든요. 상대 수비는 슈팅을 생각하고 있다가 허를 찔려서 대응이 늦어버렸습니다. 골과 직결되는 킬패스였어요.
아스널 경기를 완전히 주도하고 있습니다. 부카요 사카 제치고 나갑니다.
오, 좋아요.
자, 슛! 뛰다! 선방! 걷어냈습니다. 루드 굴리트 왼쪽으로. 아, 벗어났습니다. 윌리엄 살리바, 매우 영리한 수비가 특징인 선수인데요. 뒷공간으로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부카요 사카 직접 치고 나갑니다. 제쳐냅니다. 아, 찬스가 왔어요.
아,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위리안 팀버, 부카요 사카.
좋아요.
자, 좋은 찬스입니다. 가운데로 보냅니다. 슈팅! 자, 흘러나온 공. 바티스투타 빠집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아스널 탄탄한 수비를 보여줍니다.
아스널로서는 후반전 이른 시간대에 추가 득점을 뽑아내는데 성공합니다. 선수들이 오늘 경기를 가져오겠다는 의지로서 만들어낸 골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네, 빠르게 예측하고 차단했습니다. 멀리 걷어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측면으로 이어집니다. 레안드로 트로사르, 크로 슈팅! 골대 오른쪽으로.
공간이 열렸었는데 결정적인 기회를 놓칩니다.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자, 네, 흘러나왔습니다. 네, 세컨 볼인데요. 칼라피오리 이걸 끊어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Substitutions taking place.
이 상황에서 어떻게 공을 올려줄까요?
바로 걷어냈습니다. 패스를 가로막습니다. 받을 수 있을지. 아, 찬스입니다. 자, 여기서 수비를 제칩니다. 기회입니다. 자, 때려야죠.
아, 이거!
아스날 추가골을 넣습니다. 한 골 더 달아납니다. 미켈 메리노 오늘 경기에서 본인의 10번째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짧은 순간에 역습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대로 때립니다. 스루 패스. 찔러줍니다.
좋은 볼!
코너킥. 아스널 세 번째 코너킥입니다. 헤딩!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가브리엘, 키가 아주 큰 선수인데요. 중앙에서 오른쪽을 보는데요. 칼라피오리 인터셉트합니다. 키퍼가 다시 전달합니다. 은와네리 스루 패스합니다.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제치고 나갑니다. 슛! 아, 이거 맞고 튀어나온 볼.
아!
아스날 추가점을 올립니다. 좀처럼 쉴 틈을 주지 않습니다. 키퍼가 쳐낸 공 골대로 밀어넣습니다.
세컨 볼을 노리고 있었어요. 집중력을 잃지 않고 좋은 플레이를 펼쳐줬네요. 이전 골을 계기로 팀 전체 분위기가 달라졌거든요. 한 골 더 넣을 수도 있겠는데요. 아, 연결됐다면 좋은 기회였을 텐데 아쉽겠네요.
혼자서 치고 올라갑니다.
아, 측면 비어 있어요.
여기서 경고가 주어집니다.
이전에 접촉이 있었다는 판정 같은데요.
거친 태클. 선수들이 항의를 해봅니다만 파울 선언은 안 나왔습니다. 골킥이군요. 마르틴 수비멘디.
아, 거칠게 밀어붙이는데요. 또 파울인데요.
알레산드로 코스타쿠르타 경고가 나왔는데요. 이러면 두 장째 결국 퇴장입니다. 슈팅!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노마크 상황에서 충분히 공간이 있었는데요.
잘 노렸지만 연결되진 않았습니다. 윌리엄 살리바, 노니 마두에케, 노니 마두에케 직접 치고 나갑니다.
흐름이 좋은데요.
직접 몰고 나갑니다. 슛! 오른쪽으로 벗어났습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받았습니다. 과감하게 들어갑니다. 여기서 파울이 지적됐습니다. 이건 카드도 나올 수 있겠는데요. 옐로 카드가 주어집니다. 아, 파울 강도가 점점 더 심해지고 있는데요. 직접 슈팅도 경기 종료. 경기가 갑자기 종료돼 버렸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정말 흔치 않은 장면인데요.
And we come to you now with a quick request for support for our World Charity Fund.
오늘 중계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